one, t w 하면서 프레임을 벌려준다 그랬어요. three, four, and five, six, s e v 다음 터 준비. one, two, and three, f 준비할 때, d 운 w n 프레임 벌려주고요. two, and up, and two. 자, 뒤보낼할때 남자가 옆이 아니라 사이드로 크게 나와서 턴 준비. 1 n e six, and up. And, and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, and one. 스파턴 돌았어요. 몸, 분 턴. And five, and six, and seven, eight, o 두 번째는 손으로, 어, h f i v and s 양손 모아서, one, two, and three, f 서 먼저 준비를 해. 이신호를 해줘야, 아, 메이브가 들어가는구나. 알수 있어요? And one, two, 세우고, 호 바꿔주고, 5, 6, 7, 8, 1, 2, 4 마시고 5에 그냥 수직이라고 했어요 5 밀어서 중심 6, 7 마지막에 숄더 8 이렇게 <laughs> 마무리했습니다 아, 영상 음악 마치고 올게요 어 다음 주에 영상 찍을 때 앞에 그리고 옆에 이렇게 찍으면 되려. Música